세 친구가 미리 본 것이라는 말씀의 제목. 네, 다니엘서 1장 8절에서 9절의 말씀으로 우리 세 친구가 미리 본 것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은혜를 좀 나누기 원합니다. 계속해서 우리는 중고등부 시기 때 미리 보기의 응답을 확인해야 됩니다. 미리 본다라는 것은 미래죠. 우리 렘넌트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게 학업입니다. 그도 그러한 것이 학업은 미래와 연결되기 때문이죠. 내가 나아가야 될 직업과 연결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학업 때문에 무언가를 도전해보지도 못하고 어렸을 때부터 특별히 초등학교 때 이후 중학교, 고등학교 때는 완전히 포기 상태거나 무기력 상태거나 완전히 어려운 상태로 이제 들어가죠. 지금 현장들의 많은 렘넌트들이 어느 정도냐면 준목님 사모님이 이제 입시 학원에서 영어를 가르치고 계세요. 고등학생들. 근데 잠을 자서 학원을 못 나올 정도로 지금 상태가 굉장히 어려운 상태로 돼버렸어요. 왜냐하면 1년 동안 학교를 안 가고 학원을 안 가는 흐름이었어요. 그렇죠? 그리고 또 다시 이제 새로 시작하려고 하니까 완전 아이들이 무기력에 지금 빠져 있는 상태입니다. 어쩌면 내가 미래를 걱정하는 수준은 조금 높은 수준일 수도 있어요. 지금 코로나로 이후로 많은 중고등학생들이 완전 무기력에 빠졌어요. 완전. 지금 9시에 이렇게 일어나서 예배 온다는 건 기적이에요, 기적. 이런 일이 없어요. 오후에 학원을 2시 반에 오는데도 못 일어나서 와요. 어느 정도의 상태인지 아시겠죠? 우리 교사분들도 우리 렘넌트들도 지금 현장에. 그래서 급속도로 더 빠르게 지금 아이들이 무기력으로 빠질 거예요, 아마. 근데 지금 내가 이 자리에 예배 자리에 있다? 준목님은 정말 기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차 늦게 나와도 기다릴 수가 있다니까요. 왜? 얼마나 기특합니까? 아, 막 졸려갖고 나오는데 이뻐요, 아주 기특하고. 왜냐? 이 미래에 대한 부분에 아, 말씀이 언약이 필요하구나라고 결론이 났기 때문에 그 9시에 일어날 힘이 있는 거예요, 사실은. 그렇죠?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지금 많은 렘넌트들이 무기력에 빠져 있는데 우리 렘넌트들은 이제 이 미래에 대한 부분을 미리 보고 나아가야 됩니다. 그러려면 지난주에도 얘기했죠. 빈 곳인데 뭐가 빈 곳이냐? 어쩌면 복음이 없는 그 현장. 모든 현장에 복음이 없습니다, 여러분. 모든 현장에 돈 안 되면 가지 않습니다. 우리 렘넌트들에게 준목님 말하고 싶은 건 완전히 실패한 현장으로 들어가야 돼요. 완전히 실패한 현장. 왜? 하나님의 말씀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렇죠? 하나님께서 이루시면 이 산을 들어 저 산까지 옮기실 수 있어요. 저 산을 들어서 이 산으로 옮길 수도 있고요. 그 말은 뭐냐? 우리 렘넌트들이 완전히 돈 안 되는 현장으로 들어가야 돼요. 그래야 유일성이 나옵니다. 아무도 가기 싫어하는 그 현장으로 들어가야 돼요. 왜 들어갈 수 있습니까? 언약이 있기 때문에. 살리는 언약이 있기 때문에. 그 과정으로 하나님이 우리 렘넌트들을 복음 없는 현장으로 보내실 건데 지금이 중요해요. 지금. 지금 무엇이냐? 여러분의 주어진 작은 일. 우리 중직자분들이나 우리 렘넌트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어요. 이 앞에 나와서 인도를 하는 거 어쩌면 중학교, 고등학교 시절에 교회 아닌 이상은 거의 기회가 없을 수 있어요. 앞에 나와서 기도를 한다? 거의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반에 아이들이 있기 때문에. 반장, 부반장. 우리 렘넌트들이 지금 교회 안에서 주어진 일. 준목님은 어렸을 때 중학교, 고등학교 때 유학을 했잖아요. 고등학교 때. 선교사님이 매일 새벽 기도 메시지를 시켰어요. 고등학생인데 대학생 그 초반까지. 너무 짜증이 났어요. 왜냐하면 너무 긴장이 되는 거예요. 그 새벽에 아시죠? 5시에 일어나서 이게 뭐 땀을 너무 많이 흘리고 내려와요. 왜냐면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모르겠어 내가. 근데 그게 준목님의 대학 생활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줬어요. 앞에 나가서 프레젠테이션 하거나 뭔가를 이렇게 나눌 때 전혀 겁나지 않고 떨지 않아요. 근데 그 전에 또 Remnant 완전 초등학교 시기일 때 웅변 학원을 굉장히 오래 다녔었어요. 사실은 뭔가 이게 하나님 여정이 있죠. 그래서 우리 Remnant들이 지금 특별히 맡은 부분, 또 특별히 방송실, 뭐 악기 이런 앞에서 무언가를 한다는 개념 자체가 어쩌면 굉장히 리더십을 기르는 거예요. 빈 곳으로 들어가기 위한 준비라니까요. 준비가 안 됐는데 어떻게 들어갑니까? 준비가 되어졌으면 가만히 있어도 아무도 못하는 현장에 가게 되면 하게 되는 거예요. 못하니까 아무도. 대신 거기서 우리 Remnant들은 뭐냐? 겸손이 딱 갖춰져야 돼요. 그래서 처음 하는 거는 굉장히 익숙하게 하고 정말로 내가 익숙하게 프로페셔널하게 할 수 있는 것은 자랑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뭐냐? 자기가 조금 할 줄 알면 사람들 대부분이 뭐라 그래야 되냐? 좀 나대요. 막 뭐 내가 보여주려고 하고 내가 더 잘한다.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만약에 우리 예은이의 피아노를 이렇게 해가지고 잘 치는데 아무도 칠 사람이 없어. 아우, 못하는데 하고 갑자기 막 쳐. 뭔가 느낌이 나잖아요. 근데 아무도 없어. 내가 좀 쳐볼까? 막 하면 막 나대. 이상해지는 거예요. 이상해져. 아주 이상해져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뭐냐? 이 복음이 없는 현장에 복음을 먼저 가진 영적 서밋이 되지 않으면 설쳐요, 설쳐. 나대요. 우리 렘넌트들은 그런 렘넌트가 돼서는 안 돼요. 진짜 필요한 현장에 가만히 있는데도 그 현장에서 주어진 일에, 작은 일에 이렇게 렘넌트이기 때문에 헌신하는데 빈 곳으로 겸손하게 사람들이 인정받으면서 들어가요. 이 시기 때 그걸 갖춰야 돼. 이 시기 때. 안 그러면 어떻게 되냐? 시끄러워집니다. 요란해지고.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분명히 하나님이 이 복음 없는 이 빈 곳으로 리더자로 세워가지고 보내실 거예요. 그러면 뭐냐? 지금 나에게 주어진 일, 주어진 일. 학교에서 선생님이 여러분에 맡기는 작은 일 최고로 헌신하라니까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완전히 서밋이 되는 거예요. 사람들에게도 인정받아요. 근데 그렇게 할 수 있는 이유가 뭐냐? 살리기 위해서. 복음 전하고 저들에게 복음을 전달하기 위해서. 중심이 얼마나 대단합니까, 사실은. 교회에서 뭐 헌신한다고 우리 재환이 뭐 예은이 뭐 응재 뭐 돈 줍니까? 1원도 안 줘요, 1원도. 근데 왜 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는 거라니까, 하나님 앞에서. 근데 돈도 주는 여러분의 업장의 현장에 미래에 갔을 때, 그게 교회 안에서 이미 자리 잡은 렘넌트들은 완전 섬기는, 도움이 필요한 현장에 도움을 주는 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작은 일에 최선을 다하세요. 최선을. 최선을. 그래서 뭐냐, 우리 지금 24 컨텐츠도 우리 기은이가 중고등부로 같이 하는데 거의 감독님이세요. 감독님. 전 감독님이세요. 얼마나 그 작은 일에 진짜 충성을 다합니까? 그 돈도 안 줘요, 아무도. 왜 그러냐? 서밋의 응답을 누리는 지금 과정 가운데 있는 우리 중고등부가. 그게 지금 이 바벨론에 끌려간 이 세 친구들이 누린 거예요. 복음 없는 현장에 들어갑니다. 주어진 작은 일에 최선을 다하는데 다 인정받아요. 첫 번째 뭐냐? 우리 렘넌트들이 이 빈 곳으로 들어갈 수 있고 서밋이 되어져서 갈 수 있는 것은 이유를 미리 알아야 돼요.
이유를. 바벨론에 끌려가게 된 상황은 우리 이스라엘이 굉장히 우상숭배하게 된 상황 가운데 온 상황이죠. 우리 렘넌트들은 이 재앙의 이유를 알아야 돼요. 일단은 개인. 나에게 온 이 영적 문제는 왜 온 것인가? 이 재앙은 어디서 온 것인가? 우리 가정. 우리 가정에 온 이 재앙은 도대체 어디서 온 것인가? 왜 우리 집은 끝도 없이 가난한가? 왜 나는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과 떨어지고 생이별을 하고 살아가는가? 왜 내 개인은 내 개인의 스스로 컨트롤할 수 없어서 약도 먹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는가? 이유가 뭡니까? 재앙을 알아야 된다니까요. 왜 지금 코로나 사태로 많은 렘넌트들과 지금 현장이 어렵냐? 분명 그 재앙엔 이유가 있어요. 분명히. 그리고 뭐냐? 왜 지금 현장에 많은 교회들이 문을 닫고 또 이상하게 조롱당하는가? 이 교회가 문을 닫는 이유, 개인의 교회가 무너졌기 때문에 사실은. 그렇죠? 왜 재앙이 찾아오느냐? 개인이 무너졌어요. 무너지니까 가정도 무너져요. 그러니까 그 후대도 무너져요. 근데 그 문제가 안 올 것처럼 알았는데 또 나에게 오는 거예요. 왜 이런 사태가 끊임없이 오는가? 왜 지금 교회는 조롱당하고 문을 닫는가? 그래서 왜 완전히 노예되고 포로된 상태? 완전히. 지금 이것이 뭐냐? 이 세 친구가 나아갔던 현장에, 이스라엘의 지금 현장 뭐냐? 왜 재앙이 오는가? 결국 우상숭배했어요. 우상숭배. 왜 교회가 무너지는가? 교회 자체도 우상이 돼버렸어요. 권력이 돼버렸어요. 왜 포로가 됐느냐? 말씀이 없으니까 완전히 후대들이 포로가 돼버리는 거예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부모님이 없어서 육신에 완전히 붙잡혀 사는데 그 자녀는 더합니다. 그 자녀는 더해요.
우리가 정확하게 이유를 알아야 돼요. 이 이유가 뭐냐? 결국 복음 없이 말씀 없이 우상숭배구나. 교회를 다니는데도 우상숭배예요. 완전히 노예돼 포로된 상태. 생각과 모든 말과 입술의 고백들이 완전 우상숭배하는 상태. 교회를 오래 다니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교회를 어제 왔어도 이 이유를 알지 못하면 완전히 붙잡혀 살아가는 거예요. 완전히. 그래서 이 세 친구는 이 이유를 알았어요. 우리나라가 왜 재앙이 찾아오는가? 왜 우리가 여기에 바벨론에 끌려왔는가? 왜 이 교회들이 무너지고 왜 지금 우리는 포로된 상태로 살아가는가? 이유를 알았다니까요. 두 번째 뭐냐? 이것을 미리 본 자의 사명이죠. 죄송합니다. 소명입니다. 결국 이 미리 본 자의 소명은 무엇이냐? 다른 게 아니에요. 그 중심. 그 중심에 뭐가 있느냐? 그 중심에. 여러분, 교회가 어쩌면 굉장히 좀 이득이 되는 부분도 있어요. 교회에 와서 사람들과 사교하고 뭐 그러신 분들도 계세요. 또 그런 사람들도 지나갔고, 교회 오면 사람 사귀고 내가 하고 있는 사업에 좀 이득이 될 수도 있어요. 근데 그 중심 가지고 있는 자에게 하나님이 쓰시겠어요? 그 장사꾼을 하나님이 쓰시겠냐고요. 그냥 장사하다가 장사 수완 안 되면 나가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의 중심이 뭡니까? 우리 교사들의 중심이 뭐예요? 내가 왜 우리 반의 아이들을 챙길 수 있고 전화하고 어쩌면 좀 렘넌트들이 차갑게 대하기도 하는데 내가 왜 이걸 해야 되냔 말이죠. 중심에 뭐가 있으세요? 우리 렘넌트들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성공을 위해서 복음을 붙잡는다? 중심에 뭐가 있냐고요. 이 렘넌트들은 완전히 포로로 세 친구들이 끌려가다 보니까 이름 자체도 바꿔버렸어요. 원래 이 하나냐, 사드락이라는 이 인물의 이름은 원래 이스라엘 이름은 하나냐예요. 하나냐, 하나냐 이렇게. 그 뜻이 뭐냐? 여호와는 자비로우시다라는 뜻이에요. 여호와는 자비로우시다. 근데 바벨론에 끌려오면서 이름이 뭐로 바뀌냐? 사드락으로 바뀌어요. 사드락은 무슨 뜻이냐? 그 바벨론의 그 우상들의 명령을 따르겠다.
자, 자신의 마음과 상관없이 그 현장에서 어쩔 수 없이 이름도 바꾸게 됩니다. 내가 그 바벨론의 우상들의 명령을 따라가는 자다. 두 번째 뭐냐? 메삭이죠. 메삭의 원래 이름은 미사엘입니다. 미사엘. 미사엘은 무슨 뜻이냐? 하나님, 누가 하나님 계심 같으랴, 누가 하나님과 같으랴 라는 뜻이에요. 굉장히 하나님 중심적인 이름이죠. 근데 메삭으로 이름을 바꾸고 뭐냐? 누가 이 바벨론의 우상과 같으랴 라는 이름으로 바뀌어요. 누가 이 우상과 마주하고 누가 이 우상과 함께 하겠느냐? 절대 그런 자가 없다라는 우상을 굉장히 찬양하는 이름으로 바뀝니다. 세 번째 뭐냐? 아벳느고. 아벳느고는 뭐냐? 원래 아사랴였어요. 아사랴는 무슨 뜻이냐? 하나님께서 도우신다, 도우시는 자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이름이 뭐로 바뀝니까? 아벳느고로 바뀌죠. 아벳느고의 뜻은 뭡니까? 바벨론의 신의 종이라는 거예요. 종. 사실 얼마나 아픈 상황 가운데 있습니까? 얼마나 아픈 상황이에요. 하나님을 완전히 믿고 따라가던 주의 종들이 현장에 나가면서 완전히 우상을 찬양하는 이름으로 바뀝니다. 근데 상관이 없다. 왜냐? 이들의 중심은 완전히 하나님 중심이었어요. 여러분의 현장에 나아갈 때 이야기할 수 있어요. 준목님, 저희 집은 너무 힘들어요. 정말 힘들어요. 준목님 알 수 없어요. 준목님, 저는 부모님도 계시지 않아요. 저는 공부도 못해요. 여러분, 현장에 여러분이 아무리 복음 가지고 있어도 어려운 환경이고 조롱당해도 여러분의 그 중심이 정확하게 하나님 중심이라면 흔들릴 이유가 없어요. 그 중심만 정확하게 가지고 있으면 우리 렘넌트들 모든 여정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신다니까요. 이 중고등부 시기는 뭐냐? 중심을 다지는 시기예요. 중심을. 나이가 들어서 그냥 중직자가 되는 게 아니라니까요. 중심 없으면 완전히 힘들어요. 신앙생활 자체도 힘들어요. 이건 뭐 교회 그냥 다녀주는 거지 어렵습니다. 하나님 중심이 안 되면. 목회자는 안 그럴 것 같아요. 목회자 더 힘들어요. 준목님 뭐냐? 어렸을 때 목회자 되기 전에 굉장히 마음을 다지는 일이 있었어요. 뭐냐면 목사님 친구분 중에 어떤 분이 저희 집을 찾아온 거예요. 준목님 한국 잠깐 나왔을 때. 근데 목사님께서 잠깐 방에 들어가 있어라 이렇게 말씀하셔서 들어가 있는데 이 이야기 대화 내용이 뭐냐?
목사님이에요, 그분도. 근데 자녀에게 급식비를 지원해 줄 돈이 없어서 찾아오신 거예요. 찾아와서 안치 목사님, 우리 자녀의 급식비를 좀 내주십시오 라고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께서 내주시고 밥도 함께 해주시고 이렇게 가셨어요. 근데 그 이후에 그 가정에 이제 어머니가 갑자기 돌아가셨어요. 돌아가셨는데 돌아간 질병이 뭐냐면 유방암이에요. 유방암. 유방암은 그렇게 어려운, 그 치료가 어려운 질병이 아니에요, 여러분. 근데 이제 돈이 없다 보니까 그런 상황이 오더라고요. 그 상가집에 목사님이랑 둘이 갔다 나오는데 이거 진짜 복음 정확하게 모르면 이 목회자 더 재앙이에요, 재앙. 이거 된 것 자체가 재앙이에요. 진짜 복음 모르면 여기 노예된 상태에서 목회하면 죽는 거예요. 완전 죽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내 여정의 모든 것들을 인도하시고 인정받고 나아가야 되는데 여러분의 중심 뭐가 있냔 말이에요. 내 중심에 가난하고 어려웠던 내 중심이 있다면 완전히 거지처럼 살아갈 거예요. 어디서 빌어먹고 누구한테 얻어먹고 막 돈 될 거 찾다가 망하고, 여러분 그 중심으로 살아가서 되겠냐고요. 우리 렘넌트는 뭐냐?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야 돼요. 그 현장에 아무리 우상하는 현장, 어려운 현장, 우리 학교가 뭐 천주교, 불교 학교 상관없어요. 뭐냐? 여러분이 아무리 현장에 어려움들이 많아도 그 중심은 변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 그 중심이 변하지 않으니까 완전히 하나님께서 이들의 이 사명은 뭐냐? 여러분의 미래예요, 미래. 하나님의 중심의 이유를 알고 소명을 가지고 이것을 보고 미래로 나아가는데 어떻게 되냐? 이제 우상숭배라는 위기가 찾아요. 생각해 보세요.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그 바벨론에서 인정받는 고위층 간부였어요. 어느 정도 자기는 먹고 살 수 있겠죠. 근데 그들의 중심에는 우상 때문에 우리 국가가 하나님 믿는 나라가 이렇게 됐다는 걸 가지고 있던 자들이에요. 근데 위기가 찾아옵니다. 어쩌면 나 혼자 배불리 밥 먹고 잘 살 수도 있는데 우상 숭배해야 되는 상황이 오는 거예요. 완전 위기가 찾아와요. 우상 때문에 우리 국가가 무너졌는데 우상 숭배를 해야 되는 위기가 찾아오는 거예요. 아마 우리 중고등부 여정 가운데 여러분이 가장 어렵다라고 생각하는 그 위기가 한번 크게 찾아올 거예요. 왜 찾아오냐?
아마 잘 안 믿어질 수도 있어요. 우리 중고등부 시기 때 준목님도 그랬어요. 안 믿어졌어요. 일도 안 믿어졌어요. 그냥 목사님이 아들이니까 앉아 있어주고 친구들이랑 끝나고 놀러 가고 아무런 그 복음에 대한 마음도 없었는데 하나님이 그 위기를 딱 갖다 주시더라고요. 여러분 지금 안 믿어줘도 괜찮아요. 왜? 분명히 그 위기가 한번 찾아와요. 그래서 뭐냐? 아, 예수가 그리스도고 모든 문제 해결자구나라는 그 위기가 한번 찾아와요. 그때 우리 교사분들이 조심하셔야 돼요. 야, 네가 뭐라고 그렇게 했냐? 완전 틀린 거죠. 똑바로 해. 완전 틀린 거예요. 뭐냐? 그래, 예수가 그리스도야. 그리스도 붙잡아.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들어가. 이게 정확한 영적인 비밀 가진 교사 아니겠습니까? 우리 렘넌트들 뭐냐? 이 위기 찾아온다니까요. 가장 어려운 그 위기가 찾아와요. 그래서 뭐냐? 우상 숭배하는 그 가운데 어떻게 되냐? 크기는 60규빗, 넓이는 6규빗 되는 금신상의 엄청난 어마어마한 우상 앞에 모든 그 바벨론의 현장에 많은 다민족들이 많았어요. 왜? 끌려온 포로들 뭐 엄청나게 많았죠. 인재들. 나팔을 불고 악기를 울리면 모든 백성이 그 신상 앞에 무릎 꿇고 절해라 라고 딱 왕이 이야기했어요. 근데 어떻게 하냐? 이 확고한 중심이 딱 있었던 거예요. 내가 불구덩이를 들어가는 한이 있어도 내 우상 앞에 무릎 꿇진 않겠다. 왜? 우리나라, 우리 국가 왜 이 재앙과 이 포로된 상황이 왔냐? 결국 우상숭배 때문에 왔는데 내가 나 좀 먹고 살기 편하자고, 나 좀 지금 살기 괜찮다고 우상 앞에 무릎 꿇어서 되겠습니까? 우리 렘넌트들이 그래서 되겠냐고요. 그 확고한 중심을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그게 뭐냐? 왕이 얘기합니다. 절 안 한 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끌려왔어요. 야, 한 번 더 기회를 줄게. 모든 악기가 울리면 무릎 꿇고 절 한 번만 해, 한 번만. 하는데 뭐라고 얘기하냐? 왕이시여, 그 대답에, 그 물음에는 대답할 이유가 없다라 그랬어요. 이유가 뭐냐? 바로 죽는 거예요. 왕 명을 어기면 그냥 바로 죽는 거예요. 근데 뭐라고 얘기하냐? 왕에게 그 물음에는 대답할 이유가 없다라 그랬어요. 이거 엄청나게 무시하는 거죠. 이거 왕이 그 성경에 보게 되면 굉장히 분노했다라고 돼 있어요. 분노. 얼마나 화가 나겠어요. 모든 하늘 아래 뭐 이 사람보다 높은 게 없는데 명을 거역하니 그 중심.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
그 불구덩이를 풀무불을 원래 그 세기보다 7배나 더 뜨겁게 해라 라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어느 정도냐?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끌고 간 사람이 타 죽을 정도로. 근데 그 불구덩이에 집어넣어 버리는데 들어간 건 3명이었는데 그 안에는 4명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건 전설이 아니에요. 성경은 우스갯소리가 아니란 말이에요. 3명이 들어갔는데 어떻게 4명? 와, 대단한 동화네. 엄청나네. 그래. 여러분, 그 하나님의 역사가 지금도 동일하게 일어난다니까요. 이 영적인 참된 중심의 증인이 되어져야 돼요. 그럼 어떻게 되냐? 왕이 뭐라고 얘기하냐? 얼마나 당황하겠어요. 3명을 넣었는데 4명이 있고 나왔는데 머리카락 하나 이 불에 그슬린 자국이 없더라라고 돼 있거든요. 그럼 뭐냐? 얼마나 당황하고 이상하겠어요. 내가 막 자만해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안 됐어. 그럼 뭐라고 얘기하냐? 왕이 모든 전 백성, 언어가 각기 다른 이 모든 사람들, 모든 우리 바벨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찬양해라 라고 얘기해요. 실제로 이 이후에 이 왕들이, 바벨론이 왕이 복음화가 돼요. 나중에는 하나님을 믿는 자 후대가 나와요. 그래서 이제 나중에 포로가 이제 풀려나는 거예요. 어느 정도의 증인이냐? 이 미래의 응답이 확고한 겁니다. 확고해. 우리 렘넌트들이 결국에는 이 응답이 여러분에게 주어진다니까요. 이건 그냥 주머니에 힘 주려고 하는 말이 아니라니까요. 이 세 친구가 누렸던 정확한 하나님의 능력의 중심, 이 미리 본 거. 그래서 뭐냐? 결론이 뭐냐? 딱 한 가지만 하면 돼요. 딱 한 가지. 여러분이 속지 말아라. 그래, 문제 많이 있죠. 속지 말고 뭐냐? 말씀 속으로. 교회에서 목사님, 준목님을 통해서 말씀만 듣는 거예요. 우리 교사분들을 통해서 말씀만 듣는 거예요. 그럼 우리 교사분들은 뭐만 해야겠어요? 말씀만 전하셔야 돼요. 저도 말씀만 전달하는 거예요. 뭐 다른 얘기 하면 뭐 좋습니다. 인기도 많아지겠죠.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렘넌트들이 살아나야 돼요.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 렘넌트들이 현장에서 그래, 이 세 친구와 같이 나는 그러한 어려움들, 현장의 흐름들에 속지 않겠다. 설령 그 현장에 가서 해도 돼요. 하세요. 뭐 우리 설날이었잖아요. 제사도 하고 싶으면 하세요. 상관없어요. 왜? 하나님께 속지 않으면 돼요. 막 하라 그러는데 내가 제사를 막 <laughs> 이러면 이제 전도문이 닫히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제사를 상 걷어차고 제사는 귀신에게 하는 거야. 와, 이제 경찰서 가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그렇게 하지 말고 여러분이 정말로 미리 본 거, 그래, 난 속지 않겠다. 상황 상관없다. 하나님 나의 중심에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이 그 응답으로 속지 않는 흐름 속에 말씀을 지속하는 렘넌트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중학교, 고등학교 시절에 우리 렘넌트들이 언약을 말씀으로 붙잡고 새 친구와 같이 나의 상태는, 나의 현장은, 또 나의 가정은 어려울 수 있겠지만 영적인 지도자로 증인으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어려서부터 확고한 하나님 중심의 이 마음이 회복되어져 어떤 현장에 가서도 진정으로 승리하는 렘넌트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는 모든 중직자와 우리 교사분들에게 참된 이 중심을 통하여 후대가 살아나는 응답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